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기무기훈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 카드 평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카드 리뷰 아니고 카드 평가고요. 역시나 이번에도 점수를 매기려고 해요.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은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 일반, 좋음, 판도라고 되어 있는데 맨 왼쪽, 그러니까 쓰레기가 1점 카드고요. 1점, 2점, 3점, 4점, 5점 해서 점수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달 후에 이 영상을 보고 평가하는 영상을 또 평가할 거거든요. 오늘은 흑역사를 쓰지 않고 좀 잘 맞췄으면 좋겠어요. 카드 평가할 때 그렇게 할 거예요. 전체적인 카드를 보고 같이 묶어서 봐야 될 애들은 묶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정원노움. 전투염성으로 내 손에 비용이 5 이상의 주문이 있으면 2x2 나무정령 둘을 소환합니다. 이게 갑자기 가쁜 나무 정령 시리즈를 전 확장팩까지 줬다가 이번 확장팩에선 하나도 안 나왔다가 관련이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얘만 줬어요. 전 타이밍에 있던 애들이랑 좀 같이 써봐라 라는 건데, 정령은 나무 정령 덱은 이런 애 가지고는 아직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이랜더 덱에도 넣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 저는 썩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그래서 얘는 쓰레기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쓰레기. 2코스트 1, 4 수정상인 내 턴이 끝날 때 마나가 남아있으면 카드를 뽑습니다. 이 효과가 진짜 좋은 효과예요. 왜냐면은 확정 1 드로우 카드고 2코스트 1, 4 스탯이 생각보다 처리하기 힘든 스탯이거든요. 그러고 토큰 드로우 같은 덱에 넣어서 마나 1씩 남으면은 드로우도 볼 수 있어요. 토큰 드로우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얘는 어느정도 좋은 카드이긴 하지만 지금 토큰 드로우도 막 핸드를 막 계속해서 쓰는 덱이 아니라 속삭이는 숲 같은 카드가 있기 때문에 굳이 얘를 안 써도 될 것 같다는 느낌. 미드레인지 덱도 굳이 얘를 넣을 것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템포가 너무 저 한 장 때문에 너무 value가 떨어질 것 같아요. 하이랜더 덱에는 한 장 넣어볼 수는 있겠는데 하이랜더 덱도 안 넣을 것 같아요. 심지어 조금 애매한 카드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 카드는 재활용 쓰레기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재활용 쓰레기. 자, 다음 카드 오아시스 정령. 5코스트 33 속공 선택 2x2를 얻습니다. 또는 이 하수인을 선택하여 복사합니다. 저는 이 카드는 미친 카드라고 생각해요. 말도 안 되는 카드예요. 왜냐면은 그냥 5코스트 55 속공만 해도 세요. 근데 5코스트 33 그냥 복사해서 쓰면은 3333 두 마리이기 때문에 질풍 같은 효과, 뭐 물론 질풍은 아니지만 질풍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상대방 하수인 두 마리 제거를 할 수 있단 말이야. 혹은 그냥 6 공격력으로 상대방 하나를 없앨 수도 있지. 그런데 문제는요, 드루이드 퀘스트가 퀘스트를 깨면은 판드랄이야. 지속 판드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퀘스트를 깬 이후에 이걸 내면은 5코스트 55 속공이 두 마리가 나와요. 미쳤어요. 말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얘는 판도를 줘도 될 정도의 카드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나는 <laughs> 앨리스는 잘 모르겠는데 얘가 전설 문양 찍혀있으면 전설 답네라고 할 수도 있을 만큼의 좋은 능력이라고 생각해 나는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얘는 5점 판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좋은 카드예요. 자, 다음 카드 1코스트 뜻깊은 원정 선택 카드를 발견하는 카드인데 저는 얘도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선택 카드가 지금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정규전에 지금 선택 카드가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열다, 열여, 맞네? 17. 엄청 많은데? <laughs> 아, 엄청 많긴 한데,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것만 아니면 지고정도 나쁘지 않을 수 있어. 근데 지고정만 아니면은 나머지 다 괜찮지 않나? 아, 이것도 빼고. 아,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어. 왜냐면은 그 드루이드 퀘스트를 깼다는 거를 이제 전제하에 두고 선택 카드가 나쁘지 않, 뭐 근데 사실 이게 발견이니까 3개 나오잖아. 설마 안 막 숲수, 지고정, 자연의 징표 막 이렇게 주겠어? 그러니까 발견이기 때문에 3장 중에 하나 갖고 오는 거라서 이 카드는 정말 정말 좋은 카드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사실 판도라는 게 옛날 제가 인벤 카평 했을 때는 진짜 미친 카드만 판도를 줬었거든요. 아, 나 근데 그랬었어. 나는 오메가 조립시설 있잖아. 오메가 조립시설도 다른 사람들 다 그냥 그렇다고 했는데 나 혼자 판도 줬었거든? 근데 그때 욕 오지게 먹었어요, 저 진짜. 기억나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도 이거 <laughs> 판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난 이거 두 개 판도라고 생각해. 아, 그냥 저는 이번에 그렇게 할게. 묶어서 얘랑 얘랑 이거 퀘스트까지 일단 이거 세 개는 확정으로 저는 판도 줄게요. 이유는 저는 선택 드루이드가 진짜 셀 것 같거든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세 장의 선택 관련된 이 친구들은 무조건 판도를 줄 겁니다. 뭐지? 변신박사붐의 역할, 오메가 조립시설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얘네들이. 범람 7코스트, 모든 캐릭터의 생명력 5 회복시키고 카드 5장을 뽑습니다. 이게 힐드루 카드거든요. 힐드루 1 힐드루, 2 하이랜더. 힐드루가 이것 때문에 좋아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힐드루의 문제점은 힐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다른 게 문제였었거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쉽고, 그렇기 때문에 범람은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재활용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 혹은 쓰레기 정도로 생각합니다. 이게 그거야. 하이랜더 드루이드가 세면은 얘가 좋음까지도 갈 수 있는데 하이랜더 드루이드가 안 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카드는 별로라고 생각해요. 그 카드랑 비교하라고요? 아니, 어떻게 그 카드랑 지금 이 따위 물방울 카드랑 비교할 수 있어요? 비교하지 마십시오. 아누비사스 문지기 도발이고요. 이번 턴에 비용 5 이상인 주문을 시전했으면은 비용이 0이 됩니다. 얘랑 같이 쓰는 거죠. 얘 혹은 육성 같은 친구들이랑 같이 쓰는 건데 얘도 같은 의미에서 별로라고 생각해요. 얘도 그냥 재활용 쓰레기 줄게요. 결국은 진짜 힐드루 같은 거 짜가지고 요런 거 쓰고 이거 필드 위에 깔아서 한 턴씩 쭉쭉쭉 넘겨란데, 힐드루의 문제점은 그게 아닌 것 같아요. 힐드루 말고 다른 덱에서 이 카드를 쓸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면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 다음 카드 숨겨진 오아시스 6코스트 선택 도발 능력이 있는 6x6 고대정력 혹은 생명력 12를 회복시킵니다. 이게 퀘스트 깨져 있으면은 생명력 12를 회복시키고 6x6 도발을 소환하는 거예요. 미쳤죠, 얘도. 1. 하이랜더 덱에는 필수. 힐드루 혹은 선택 드루이드에 넣는다. 선택 드루이드에 넣어도 좋긴 좋더라고요. 근데 선택 드루이드가 내 체력이 그렇게 많이 낮아져 있을까를 생각해보면은 그럴 수 있다라고도 생각하는 게, 약간 옛날에 궁극의 역병 쓰는 드루이드가 초반에 좀 맞다가 딱정벌레 나오는 애들 뭐지? 퍼져나가는 역병이 그런 막아주는 역할을 한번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방어도 쌓을 수 있게 역병의 말퓨리온 소환하고 막 그랬었었잖아. 이 카드도 왜냐면 초반에 퀘스트 덱이 1턴 이거 깔고 넘겨야 되지, 2턴에 아무것도 안 하고 넘겨야 되지, 3턴에 영능하고 넘겨야 되지, 물론 뭐 천벌 쓸 수도 있어요. 4턴에도 뭐 영능이랑 뭐 하나 써야 되지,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초반 필드가 조금 아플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숨겨진 오아시스나 오아시스 정령 같은 걸로 퀘스트 깬 이후에 다시 한번 필드를 막아내면서 가야 된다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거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좋네. 이것도 퀘스트 깨고 난 다음에는 그 12 회복하고 6x6 고드 정령 나오기 때문에 거의 18 막을 수 있는 카드거든요. 한 장에서 두 장 넣을 수 있는데 한 장은 무조건 넣어야 될 것 같고 두 장까지 넣을 수 있나는 잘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좋은 카드라고 생각하고 얘는 한 좋음 정도 줄게요. 다음 탐구자 앨리스 5코스트 5x5 하이랜더로 내 손을 복사합니다. 이게 성능은 다른 하이랜더 카드들에 비해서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문제는 복사해서 뭐하지? 하이랜더로 짜서 뭐하지? 가 문제예요. 얘는 정말 쓰레기 혹은 판도거든요. 이유는 콤보 덱이 나올 수 있어. 이런 게 진짜 미친 카드처럼. 아, 앨리스 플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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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고? 아, 호호 호호호 <laughs> 개토 나온다 진짜. 그래서 쓰레기 아니면 판도인데 저는 아직 제 머릿속에 생각이 나지 않기 때문에 쓰레기라고 하겠습니다. 3코스트 벌떼 비스였나? 영어로. 하수인을 선택하고 그 하수인을 공격하는 1x1 벌 4마리를 소환합니다. 야, 이게 내 거 찍을 수 있더라. 난 이게 좀 이상하던데. 내 거 찍을 수 있게 하는 게 맞나 싶어. 그러니까 박살마를 내 필드 위에 내고 벌떼를 내 걸로 지정해서 깨는 거야. 그러면은 박살마가 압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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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살해서 킬각이 나와요. 박살마 벌떼 덱. 일단은 벌떼는 드루이드 입장에서 두 장, 네 장이래. 두 장 꽉꽉 채워 넣을 만한 카드예요. 이유는 3코스트 4딜만 해도 좋아요. 두 번째로 질리악스 같은 첨보 있어도 제거하기 좋아요. 왜냐면 1데미지 첨보 까고 그 다음에 2, 3, 4 하니까. 심지어 질리악스 있는데 이거 쓰면은 1로 첨보 까고 2대, 3대 때리고 나머지 하나는 살아남아. 심지어 필드 위에 1x1 깔려요. 고통의 수행사제한테 박는 것도 뭐 나쁘진 않죠. 근데 수행사제를 쓰는 덱이 있을까가 또 중요하지. 자기 질리악스한테 쓰면 9힐이라고. 아, 그러네. 아, 뭐 그런 식으로도 뭐 이용할 수 있겠고. 네, 어찌됐든 벌떼는 정말 저는 진짜 좋은 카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덱에 드루이드 덱에 두 장씩 넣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좋음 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드루이드 카드들을 전부 다 평가를 해봤고요. 총평, 드루이드 개인적으로 자리를 채워넣는 카드 한 장이 있었고, 힐드루를 어느 정도 밀어주려는 조짐이 있었지만 힐드루는 고질적인 문제가 이런 문제가 아니라 너무 그 걔 하나한테만 의지한다. 걔 때문에 조금 문제다. 그게 제일 문제다. 세 번째, 하이랜더 카드를 받았다. 하이랜더 덱 메타를 받았는데 앨리스를 이용하면서까지 뭔가 좋은 하이랜더 덱은 잘 안 보인다.
혹은 그럴 수 있어요. 이번에 완벽한 카드 만들어내는 거 있잖아. 걔를 복사해서 계속해서 뭐 완벽한 덱, 완벽하게 완벽하게 뭐 만들 수는 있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겠다 나는. 그래서 결국 이번 확장팩은 드루이드가 선택deck meta가 진짜 셀 것 같다. 이 선택deck을 막기 위하여 극 어그로 deck이 나와야 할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meta의 밸런스를 조율하는 deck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자, 다음 사냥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람카엔 야생조련사 3코스트 43 내 손에 있는 무작위 야수를 복사합니다. 이런 거 복사하면 너 너무 좋겠지. 이런 거 복사하면 너무 좋겠죠. 이게 3코스트 3, 4였으면은 진짜 좋음까지 줄 수 있을 것 같고 판도까지도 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4, 3이어서 살짝 애매하긴 하거든요 솔직히. 얘 스탯이 4, 3이어서 살짝 아쉽고 개인적으로는 이런 야수 deck에는 진짜 옛날 우리 기억나요 여러분들? 완전 midrange 냥꾼? 그냥 3코스트에 야수 같은 거 던지고 4코스트에 사냥개 조련사 바르는 그런 deck 기억나십니까? 사냥개 조련사 개사기 카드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안 쓰고 있어. 어느 순간부터 막 짜글짜글한 댕댕이들 꺼내놓으면서 deck에다가 buff 바르고 deck에 넣어가지고 그거 뽑아가지고 그걸로 이기려고 말이야. 그때 그 시절 우리 사냥꾼은 정직했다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카드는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요런 애들이나 요런 애들 복사하는 것도 괜찮아. 그럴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있고 손패 이게 있으면은 람카인 내고 복사되잖아요. 6코스트 이거 내면은 내 손패 있는 이거 복사된 애가 1코스트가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거 내고 또 뭐 사바나 같은 거 줄면은 사바나 또 1코로 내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채팅창에서 정확한 얘기 나왔는데 하이랜더 deck에 한 장 넣기 딱 좋은 카드. 그런데 하이랜더 deck 말고는 잘 모르겠어요. 좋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이 정도면 그냥 일반 줘도 된다고 생각해. 이 정도가 딱 진짜 첫 일반인데 일반 하나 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4코스트 33 우두머리 하이에나 전투 염성으로 내 전장에 비밀이 있으면 2바이 하이에나 2마리 소환합니다. 야수. 비밀 쓰는 midrange deck. 그냥 무난한 deck. 옛날에 그냥 비밀 섞어서 쓰는 야수 deck. 이 카드 자체는 진짜 좋은 카드는 맞아요. 근데 지금 비밀 넣어서 같이 무기랑 섞어서 같이 쓴다. 좋네. 4코스트 3322이면은 4코스트 77 stat이야. 도합 합쳐서. 흑드라군 기억나죠 여러분들? 흑드라군 stat이긴 하거든요. 도합 합쳐서. 진짜 좋은 카드긴 한데 비밀이 안 빠지고 잘 남을 수 있을 거냐라는 거거든. 근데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괜찮네. 그리고 두 번째 문제가 그게 있어. 상대방이 비밀을 일부러 안 뺄 때가 있었는데 이거 만약에 meta 자리 잡으면은 상대방들 억지로 비밀 빼야 돼. 쥐덫 걸어놓으면은 진짜 쥐덫을 억지로 빼기도 무서워. 66짜리 나오는데. 우두머리 하이에나는 여러모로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 좋음 주어도 될 것 같아요. 좋음. 다음 카드 6코스트 메뚜기 때 속공 능력이 있는 1x1 메뚜기 7마리를 소환합니다. 얘랑 같이 쓰기 딱 좋은 카드긴 하죠. 그러면은 이쯤에서 얘를 먼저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20회 소환을 완료하면은 내 영웅 능력이 야포처럼 돼요. 내 영웅은 안 올라가지만 공격력 광역으로 2 올라가요. 그러니까 진짜 이런 카드가 평가하기 제일 어려운 카드야. 진짜 열받아 죽겠어요. 이런 카드 나올 때마다 과연 좋을까? 라는 생각. 전에도 칼라시 무리염인가 그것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결국 쓰레기만 있는 건가? 라는 건데, 이게 소환이기 때문에 토큰 소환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 7마리 소환하면 7 스택 깨지는 거예요. 이런 거 내면 또 3 올라가고, 이런 거 쓰면 계속해서 올라가고. 첫 번째 든 생각은 그거예요. 이 카드를 사용하려면은 내가 소환하면서 카드를 많이 써야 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사용했을 때 내 핸드가 부족하지 않을까? 라는 거. 그런데 핸드를 채울 수 있는 수단이 사냥꾼이 너무 많아. 얘도 나왔죠? 그리고 주인의 부름도 있어서 충분히 야수만 아마 넣을 것 같아, 이런 덱은. 그런 카드들 많이 갖고 와서 손패 많이 채울 수 있어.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코뿔소랑 뭐 3마리 소환하고 영능 눌러서 달리면은 14 정도 나오거든요. 14, 13 정도 나오거든. 그러면은 어느 정도 킬각이 나올 수도 있어, 그 정도면은. 아, 그치. 야포 이게 제한이 아니구나. 버프구나 그냥. 아, 그러네. 맞네. 아, 그럼 그냥 좋네. 그러니까 좋은 건 알겠어. 좋은 건 알겠는데 과연 그 타이밍을 지나고 나서도 괜찮냐가 문제거든요. 좋음 줄게요, 좋음. 이유는 필드 제거를 잘 할 수 있어. 많이 할 수 있어. 두 번째로 하이에나도 넣을 거기 때문에 컨트롤 덱들 압박할 수도 있어, 어느 정도는. 세 번째로 손패가 부족한 덱인데 손패를 채울 수 있는 수단이 너무 많아요. 사냥꾼에 왜 이렇게 손패 채울 수 있는 수단을 많이 주는 거야 도대체. 그렇기 때문에 필드 제거 미드레인지 싸움도 가능하지, 어그로처럼 상대방 계속해서 필드 압박할 수 있지, 손패도 딸리지 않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좋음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방면에서 괜찮을 것 같아. 다음 보도록 할게요. 사막의 창 3코스트 1x3 내 영웅이 공격한 후에 속공 능력 있는 1x1 메뚜기를 소환합니다. 사실 얘가 나쁘진 않아요. 이런 거에서 발견되면 좋거든? 생각보단 괜찮아요. 일단은 이거 금고돌파 쓰는 덱에는 무조건 써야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두 번째로는 다른 덱들에 이거 자리가 있을까인데, 사실 다른 덱들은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아닌가? 그냥 미드레인지 사냥꾼 그 최근에 굴리고 있는 1코스트 있잖아. 그 스라손이랑 막 그런 거 넣어가지고 굴리는 덱 있잖아. 그 덱에도 넣어도 괜찮긴 한데, 중요한 건 저 속공 능력 있는 메뚜기가 하이에나랑도 연계가 되고, 다른 뭐 금고돌파랑도 연계가 되고, 천보를 깨줄 수 있는 역할도 할 수 있고, 회갈색 늑대도 있고. 맞아요. 여러모로 사용할 수 있다. 환생 카운터. <laughs> 환생도 생각할 수 있네. 그렇기 때문에 얘는 괜찮은 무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좋음 줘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유동성이 너무 좋아. 그리고 징표도 이제 다시 넣어도 될 정도야. 내가 봤을 때 이거 넣을 정도면. 2코스트 비밀. 상대편이 주문을 시전한 후에 무작위 적하수인을 처치합니다. 이거 좋거든요. 수습생 내고 비밀 쓰면은, 주문 쓰면은 압력판 뿅 하면서 상대방 수습생 쾅 잡을 수 있지. 산거 쪼개기 발동하면 산거 한 마리 잡히니까 산거 한 마리 남겠지. 마법사가 일단 제일 생각이 나고요. 나쁜 비밀은 아닌데 개인적인 생각은 얘를 덱에다가 굳이 넣어야 되나 싶어요. 사실 다른 비밀이 그냥 폭덧이랑 빙덧이나 이런 애들 더 좋은 것 같아서, 물론 메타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냥꾼 입장에서는 지금 메타가 뭐 big deck meta다, 그러니까 큰 하수인 메타다라고 하면 이거 넣을 것 같고, 뭐 어그로 메타다라고 하면 폭덧 넣을 것 같고, 그런 느낌? 얘를 무조건 덱에 넣어서 써야 된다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일반이라고 생각해요. 사냥꾼의 가방, 일단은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판도를 줘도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3코스트 3장 무작위 생성이 너무 좋아요. 사냥꾼한테 왜 자꾸 손패를 주는 거지? 옛날에는 진짜 상상도 못하던 덱들이 막 나오고 있잖아. 그래서 압력판 같은 거 나와도 좋고 사막의 창 같은 거 나와도 좋아요.
이 야수에서 꽝은 나올 수 있는데 비밀이랑 무기가 꽝이 나올 수는 없어요. 왜냐면 비밀이랑 무기가 꽝인 비밀이 없어. 꽝인 무기도 없고. 뭐 이거는 더 이야기할 필요 없이 판도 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판도로 주고 넘어갈게요. 진홍빛 그물거미 6코스트 55 전투 함성으로 내 손에 있는 무작위 야수 비용이 5 감소합니다. 얘는 진짜 좋은 카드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거는, 나는 이거 보고 좀 의심했어. 영문으로 봤을 때 아 이거 내 손패에 있는 야수의 비용이 5가 된다는 거구나 한 마리가. 하지만 5가 감소하죠? 사바나랑 이거 내가 봤을 때 사바나 둘 이거 둘 넣을 거거든? 그러면 이거 냈을 때 진홍빛 그물거미 또 줄면 7코스트 이거 내고 진홍빛 그물거미 또 내. 그러면 7코스트 5 두 마리야. 이런 거 야수 발견하는데 왕크루시 같은 거 가지고 와봐. 이거 내. 그럼 왕크루시 4코 되죠? 10코스트에 이거 내고 왕크루시 낼 수 있어. 야, 코뿔소도 두 마리 가능하네 생각해보니까. 야, 코뿔소 0코 만들어놓고 코뿔소 내고 다음 턴에 진홍빛 그물거미 내고 줄어든 사바나사 내면 12, 얘까지 14. 뭐 그런 것도 가능하고. 저는 이거 진짜 판도 카드라고 생각해요. 이건 왜 전설이 아닌 거지 도대체? 아무튼 그러합니다. 그만큼 저는 이 카드는 진짜 높게 평가해요. 6코스트 69, 아이고 좀 아닙니다. 사나운 핏빛 독침 정갈, 전투의 함성으로 상대편의 손에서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그 하수인을 공격합니다. 콤보 덱 막는 거죠? 콤보 덱 막는 건데 이 카드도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얘 체력이 너무 높아요. 이 정도 효과에 이 정도 코스트면 이거 체력 4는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혹은 5까지. 그래. 아니 5도 높아 내가 봤을 땐. 왜냐면 그래야 돼. 그 정도는 돼야지 밸런스가 맞아. 근데 체력이 이만큼 높다는 거는 이거 내면은 상대편 하수인 한 마리 끊으면서 일단은 0대1 교환 먹고 시작하는 거야. 거인이 판치인데 무슨 소리 하냐고요? 거인덱이 판치면, 그리고 거인덱만 있으면은 몰라. 거인덱만 쓰는 거 아니잖아 지금. 산거 꺼내도 맞아. 말한 대로 산거 꺼내도 괜찮을 수 있는 게, 내가 코스트가 좀 더 있으면은, 아니면 필드 위에 하수인이 있으면은 이거 꺼내고 산거 맞아준 다음에 내 필드 위에 있는 걸로 산거 잡으면은 상대방 쪼개기 못하니까 좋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얘도 저는 아 이거 판도? 좋음 주자. 좋음. 판도까지는 좀 오반 것 같고 좋음 줍시다. 좋음. 다음 사냥꾼의 마지막 카드 공룡조련사 브란 7코스트 24. 이거 스탯은 일부러 똑같이 내준 거겠지? 브란 스탯이랑. 전투 함성으로 하이랜더면은 왕크루시를 소환합니다. 야생은 진짜 어썸하죠. 브란 브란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재밌는 덱 많이 나오죠. 근데 정규전에서 지금 사냥꾼이 하이랜더를 가면서까지 얘를 써야 되냐는 저는 B. 얘는 쓰레기 주도록 할게요. 아 그래, 야생에서 불안불안 할 수 있고 불안불안 상호작용 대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재활용 쓰레기 주자. 총평! 퀘스트 냥꾼, 소환 냥꾼이 새로운 메타를 자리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또 미드레인지 사냥꾼도 진짜 좋다. 하이랜더 냥꾼은 쓰레기다. 비밀 냥꾼, 비밀 쓰는 미드레인지 덱도 이거 쓰면서 좋을 거다. 그리고 사냥꾼 어느 덱에 넣어도 좋은 사냥꾼의 가방을 받았다. 총평! 사냥꾼 맨 처음에 전설 공개하면서 아 사냥꾼 하이랜더 쓰레기네, 하이랜더 이번에 사냥꾼 덱은 망했다 라고 앞에 판을 깔아놨지만 여전히 사냥꾼은 사냥꾼이다. 사냥꾼은 진짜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마법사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5코스트 5 나가모레 마녀 전투의 함성. 내 손에 있는 주문들을 비용으로 바꿉니다. 야, 근데 나 이거 진짜 보면서 생각한 게 그게 될까? 진짜 이거 넣고 불작 2개 넣은 덱에 이거 내고 20 데미지 꽂고 그런 거 안 될까? 그것만 아니면 돼. 그 전사만 아니면 되지 않을까? 방어도 쌓는 게 전사밖에 없지 않나 요즘? 15판 중에 한 판. 왜? 컨트롤 덱처럼 다 불기둥 넣고 불기둥 둘, 눈보라 둘 그런 식으로 꽉꽉꽉꽉꽉 다 채워넣으면 되는데? 그 뭐야 산 거 쓰는 막 그런 쪼개기 덱. 쪼개기 덱은 어떻게 막을 거냐인데 사실 그것도 그거 쓰잖아. 그 얼회 종말이 쓸 거잖아. 근데 종말이 내 거 분명 그거 쪼개겠지? 자, 무튼 일단은 나가모레 마녀는 좀 콤보 카드라 저는 사실 콤보 덱을 잘 못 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제가 빠지겠습니다. 그냥 일반 줄게요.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컨트롤 덱이. 다음 3코스트 33 모래 조각사. 내가 주문을 시전한 후에 무작위 마법사 하수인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얘는 쪼개기 법사에도 굳이 넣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비밀 템포 법사 넣는다면은? 그래서 막 이거 내고 이거 써서 비밀 영코 갖고 오고 또 쓰고 그럼 막 하수인 더 갖고 오고 막 그런 식으로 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별로 같아. 진짜 말한 대로 하이랜더 법사 덱에 한 장 넣을 만하지 다른 덱들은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재활용 쓰레기 정도? 아니야, 나 이거 쓰레기 줄래. 안 써. 절대 안 써. 고대의 비밀. 일단은 점수 먼저 말하면 도음, 야생의 섬 판도. 아니 미친 카드 이거 진짜 말이 돼요? 상상도 못한 비밀. 어? 상상도 못한 주문, 이게 말이 돼? 서치가 있는데 어떻게 비용이 0이 되는 거야 도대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규전에서만 본다면 정규전에 비밀 템포가 가능하냐는 드로우 카드가 얼마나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좋은데 이런 거 진짜 좋은데 결국은 드로우가 딸리거든. 드로우가 예전에는 알루네스가 다 해줬잖아요. 이것도 가능하지. 마나회오리도 가능해. 지능 쓸 여유가 될까? 비밀 템포가? 뭐 루나? 되기도 하겠다 잘하면. 비밀 템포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다른 비밀 애들이 좋은 게 많이 받아서 비밀 관련된 애들 이런 거 좋은 걸 받아가지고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무튼 다시 돌아와서 비밀 템포 덱의 가능성은 있네요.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손패를 채워 넣을 수 있는 방법이 꽤 있어서 가능할 것 같고요. 근데 확실히 나 그걸 알았어. 블리자드의 큰 뜻. 여러분들 마나지룡 너프가 이해가 됩니다. 마나지룡 1코에서 써봐요. 1코에 내고 2코에 이거 던져서 비밀 걸어봐. 역겹죠? 이런 걸 내고 싶었으니까 마나지룡 너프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근데 문제는 1코스트의 템포를 뭘로 잡을 거냐인데 법사가 그게 좀 약하지. 1코스트 템포가 없어서. 일단은 먼저 비밀 애들을 다 한번 훑어볼게요. 비밀 템포랑 관련돼 있는 애들. 화염수호물 비밀. 하수인이 내 영웅을 공격한 후에 모든 적 하수인을 공격합니다. 얘는 근데 비밀 템포에 어울리는 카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필드 싸움 해야 되는데 비밀 템포 법사가 이걸 넣는다? 뭐 그럴 수는 있어. 그러니까 비밀 템포 이걸 넣어서 뭐 어느 정도 내가 딜 넣은 다음에 상대방 하수인 꽉 차 있을 때 뭐 비밀 터트리고 그 다음에 나는 뭐 손패 있는 뭐 마무리 딜 화염구 얼음화살로 끝낸다? 뭐 이런 거. 근데 그것보다는 하이랜더나 컨트롤 덱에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광역기로.
그 다음에 구름왕자, 전장에 비밀이 있으면 피해 6을 준다. 미친 카드예요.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카드거든요. 이것도 성능이 너무 좋은 카드야. 4코스트에 비밀 열쇠공 걸고 그 다음에 이거 깔아도 6데미지고, 물론 비밀이 발동이 안 되는 선 한에서, 혹은 이걸로 비밀 찾아오고 0코스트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5코스트 때 0코스트로 비밀 걸고 이거 던지면 6데미지예요. 상대방 명치에도 가능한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수인만 가능하면 또 모르겠는데 상대방 본체도 가능해. 다음, 내가 비밀 낸 후에 모든 적 하수인에게 2PL 준다. 이게 미드레인지 덱 싸움에서 진짜 좋아요. 2코스트 3이 스탯 좋죠? 내가 비밀 걸 때마다 2데미지이기 때문에 필드 싸움에서 엄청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컨트롤 덱은 진짜 전혀 아닌 것 같고, 얘는 비밀 템포 법사라고 생각을 하고요. value는 좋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1, 2턴에 낼 수 있는 하수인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템포 덱은 1턴에 낼 하수인이 딱히 없고 1턴에 비밀지기 내는 것도 많이 약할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좋음, 일반, 좋음, 일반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4장은 비밀 템포 덱으로, 아니 그러니까 이거 빼고 비밀 템포 덱은 이번에 그냥 so so 그냥 일반 정도, 좋진 않을 것 같아요. 토르톨란 순례자, 전투 함성을 내 덱에서 주문을 발견하여 무작위 대상에게 시전합니다. 이걸로 이거 나오는 게 제일 꿀잼이죠. 예, 일단은 예능 덱은 하나 무조건 나왔고, 뭐 비밀 같은 거 가지고 오는 게 제일 무난할 것 같고요. 컨트롤 덱에 불기둥, 얼음 회오리, 눈보라 그런 친구들이 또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좋다. 하이랜더 덱에는 잘 모르겠어요. 하이랜더 덱은 진짜 화염구도 넣고 다른 것도 넣고 해야 되니까. 근데 컨트롤 덱도 지금 법사 컨트롤 덱이 어찌됐든 뭔가 화염구나 얼음화살 같은 걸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넣기는 좀 부담스러워. 아, 발견이구나 이거. 미안, 못 봤어요. 발견이기 때문에 저는 이 카드 좋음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좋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컨트롤 덱에 넣어서 화염구, 얼음화살, 서리광선 이렇게 나오지 않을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카드 아예 너무 좋네 이거. 유물학자 리노 필드 정리 좋아요. 하이랜더로 했을 때 10데미지 줄 수 있으니까 랜덤으로. 스탯도 나쁘진 않아. 중요한 건 하이랜더로 만들어서 과연 셀 거냐인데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 이유, 하이랜더가 너무 약해요. 효과가 필드 위에 상대방 하수인한테 20데미지 정도라고는 써져 있어야지. 그러니까 아예 다 밀어버릴 수 있는 카드를 줘야지. 20도 아니야, 30이어야 돼. 내가 봤을 땐 하이랜더가 세려면. 20이면 개사기라고요? 그래서 하이랜더 짜실 겁니까? 이거 하나 때문에? 리노 옛날에 구 리노는 생명력을 전부 다 회복시키기 때문에 걔를 넣음으로써 버티는 시너지가 확 나요. 근데 얘는 단순히 그냥 필드 정리 한 2마리? 뭐 많아야 3마리 정도인데 굳이 이걸 넣어서 쓸 필요가 있냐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쓰레기 주도록 하겠습니다. 세르게이. 퀘스트 법사, 하늘사원 약탈. 주문을 10회 시전합니다. 너무 쉽죠? 무작위 마법사 주문을 내 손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 주문의 비용이 2 감소합니다. 지금 있는 회오리 법사에 넣어서 과연 좋을 것이냐? 비밀 템포에 이걸 넣어서 1코스트에 이걸 걸고 나머지 막 비밀 걸면서 손패가 안 모자르게 한다. 글쎄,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회오리 법사는 산거를 넣기 때문에 산거가 한 턴이라도 빨리 나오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1턴에 깔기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는 있어. 그리고 산거를 먼저 못 내. 사실 퀘스트 법사는 얘를 안 써도 세요. 그냥 밀면 되니까. 퀘스트를 깨서 이거 영능 누르고 다른 거 막 뭐 얼레 찾아오고 이러면 정말 좋겠지만 손패를 한 장 버려가면서까지 산악거인을 한 턴 늦게 내면서까지 좋냐를 물어보면 저는 별로라고 생각해요. 얘를 넣는 덱이라고 하면은 컨트롤 덱에 넣는다. 컨트롤 덱 괜찮네. 아, 이거 컨트롤 덱에 무조건 넣어야 되네. 컨트롤 하이랜더 덱은 저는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컨트롤 덱이 더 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좋음까지도 줘도 된다고 생각해요. 요그사론의 수수께끼 상자 10코스트. 아이, 요거지. 이게 카드지. 이게 하스스톤이지. 이 상자 모양이 진짜 그냥 이 여기가 요그사론 입이 아니라 전체가 요그사론 머리처럼 생겼으면 좀 더 웃겼을 텐데. 요그사론보다 좋아요. 이유는 요그사론은 죽으면은 스택이 끊기거든? 근데 얘는 그냥 내면 돼. 그리고 마법사한테 상대방을 대상으로 하는 주문이 더 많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심지어 두 장 쓸 수 있어요. 전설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도 괜찮아요. 이거 근데 요그사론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여러분 기억해요. 막 깔깔깔깔 웃으면서 아, 이게 무슨 전설이냐. 똥전설을 하나 줬네. 재밌긴 재밌겠다. 예능이니까 라고 했는데 모든 대회 덱에 요그사론 있는 거 봤어요? 근데 그때 대회가 난 제일 재밌었어. 선수 입장에선 빡치지만 대회 보는 시청자 입장과 그리고 해설자 입장에서는 꿀잼이거든. 실제로 이거 덱에 넣을 만한 카드라고 생각해요. 넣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진지하게 평가해서 좋음 줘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 정도의 카드라고 생각해요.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마법사의 총평, 비밀 템포 법사와 컨트롤 덱 계열 카드를 받았다. 그런데 비밀 템포가 좋아 보이긴 해요. 하지만 2코스트와 1코스트 라인에서 조금 삐걱삐걱 할 것 같아서 조금 불안한 점이 보이기 때문에 좀 애매하다. 하이랜더 덱은 법사 하이랜더 덱도 역시나 얘 효과가 뭐 한 20 데미지, 30 데미지는 줘야지 필드를 아예 밀어버리는 카드가 돼야지만 쓸 것 같은데, 아니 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할게. 고드프리경보다 더 안 좋다고 생각해요. 차라리 고드프리가 하이랜더였으면은 몰라. 아니 적하수인테만 주는 건 좋지. 근데 10 데미지 주는 게 이게 왜 하이랜더 효과인 거야. 고드프리만큼의 효과를 가졌었어야 돼 얘가. 그러면 하이랜더를 짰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하이랜더 이번에도 꽝이라고 생각하고, 컨트롤 덱들 퀘스트랑 토르톨란 같은 거 넣으면서 이런 것도 요그사론 넣으면서 컨트롤 덱 굴리면은 셀 것 같아요. 컨트롤 법사가 세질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총평입니다. 끝!